안녕하세요. 챗GPT강사 서미화입니다. 챗GPT 보이스 기능으로 드라마 대사가 그림 작품으로 변신되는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버려진 컨테이너에 살면서 그림만 그렸어요. 그러다 지치면 자고 일어나면 다시 그리고. 그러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쓰러졌던 것인지 잠이 들었던 것인지 모를 정도로 그림만 그렸어요. 그러다 어느 날 내린 폭우에 컨테이너까지 물이 차버렸어요. 이 내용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줘.
Um, the image has been created to embody the narrative you've shared. Generation I D F B one U S F seven L I X E number two six six seven five two seven five five. Uh, you can check out the images in our conversation history.
미안한데 한국어로 다시 번역해 줄 수 있어?
물론이죠. 여기 번역된 내용이에요. 생성 아이디 F B R S S S F 칠 시드 번호 이 공 육 칠 오 이 칠 오 오. 그림은 당신이 말씀하신 내용을 표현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이야기를 그림으로 옮기는 것이 여러분의 작품으로서의 가치를 더해줄 것입니다.
드라마 사랑한다고 말해줘 손으로 말하는 청각장애화가역을 하고 있는 정우성배우님의 대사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과연 어떻게 그려질까 하는 호기심이 발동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호기심으로 챗GPT 보이스 기능을 해보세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